나는 누구인가? 나누구 티비입니다. 오늘 그 옆, 옆에 보이, 보시면 저희가 그 촬영한 장소가 어, 뒤에 잘 보이시죠, 여러분? 네, 여기가 저희 씨디케이의 자랑, 저희, 저희의 자습실입니다.
<laughs>
예쁜 꽃들도 있고, 네, 이걸 요즘에 뭐 특별한 말로, 아, 플레, 네, 플랜테리어라고 하죠.
네. 플랜테리어, 플랜테리어. <laughs>
네, 너무 예쁘게 이런 장소에서 저희가 여러분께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저희 그 문보원 원장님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벌써 그 교육 현장에 계신 지 벌써 삼십 년 정도가 좀 되셨고, 지자체뿐만 아니고 뭐 대학교에서 진로 진학 강의, 특목고 또는 대학 진학 관련된 것들을 교육을 담당하고 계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이천칠 년도부터 우리가 왜 입학 사정관제가 시범적으로 시작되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것만 해도 벌써 한 십오 년 넘었잖아요.
음.
근데 지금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는 이제 모태예요. 어, 입학 사정관제가 생긴다라고 할 때부터 아, 이거 우리 같은 로컬에는 굉장히 너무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전부터 이제 물론 삼십, 삼십한 이 년 된 것 같아요. 학생들이랑 같이 있었던 시기는.
네네.
한 십오 년 전 정도부터 이제 그 학생부 종합 전형, 입학사정관 전형부터 시작된 그 전형을, 어, 깊이 있게 연구하기 시작했고, 이제 그것을 활용해서 이제 우리 로컬에 있는 친구들을 서울 쪽에 서울대, 스카이, 에, 뭐 카이스트, 의대 이런 데 이제 보내기 시작하면서, 어, 학생들의 이제 그 학생부를 도와주게 되는 일을 이제 최근까지 쭉 해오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아, 네, 대단하십니다. 삼십 년 동안 한 업, 업, 한 인더스트리, 한 산업에서 이렇게 종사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삼십 년 동안 사실은 교육 분야에 대해서는 다른 어떤 분야보다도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있, 있었잖아요.
<laughs> 음, 나 힘듭니다. <laughs> 네네.
네, 그런 큰 변화를 겪어오고 지금 현재 어떤 교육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또 학부모님들께 또 원장님께서 또 이런 그 일반고냐 특목고냐 이런 말씀드리기 전에 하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또 있다고 하셔가지고요.
음, 네. 네네. 네네. 뭐 그런 것도 뭐 전체적인 거는 제가 그 뭐 대학에 강의를 나간다던가 아니면은 지자체에도 이제 학부모 진로 서포터즈라는 이런 것들이 열려져 있거든요.
네.
교육청이나 학교나 아니면은 지자체에서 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진로센터에 강의를 나가면서 이제 느낀 점도 있지만, 학생들, 아, 물론 이제 중고등학교에 이제 진로 수업을 나간 적도 있죠. 이제 그런데 주인공이 학생이 돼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 영상도 학생이 좀 많이 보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왕이면 조금 이렇게 분위기도 조금 딱딱하지 않게, 최대한 딱딱하지 않게, 우리도 표정도 좀 펴고 <laughs> 최대한 딱딱하지 않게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맞습니다. 음. 네.
그래도 십 대들이 뭐 잘 이목을 끌기에는 쉽진 않을 거예요.
음.
워낙 뭐 재밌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런 교육 유튜브를 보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하지만, <laughs> 하지만 얘들아, 봐야 한다.
네네.
<laughs> 어, 우리 십 대들이 조금 다가가기 쉽도록 편안하게 방송을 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맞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님들도 이렇게 상담을 오시면 한 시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사실 짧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담을 하러 왔기 때문에 상담실이란 그 자체가 굉장히 뭔가 부담스럽고 내 모든 것을 다 내보이기도 쉽지 않고 진솔한 이야기가 아, 말씀을 하시고 진솔한 이야기를 듣기도 쉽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왕 우리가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이렇게 오픈을 하니까 여기서는 그야말로 옆집 친언니?
음.
아, 언니는 아니겠 제가 왕언니?
음.
이모?
아, 언니, 네네. <laughs> 네네.
<laughs> 아, 싫으신가요, 언니? <laughs> 그러니까 친언니 뭐 이런 거 말고 사촌 말고 진짜 친언니가 좋겠네요.
<laughs>
친한 언니 말고 제 친조카를 대하듯이.
음.
왜냐면 제가 벌써 막내가 스물네 살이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해마다 수백 명의 학생들을 지도하지만 삼십 년 지났으니까 얼마나 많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중학, 제자가 중학교 이 학년짜리 아들을 데려왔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음. 아, 벌써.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 이렇게 많은 시간들을 이렇게 지내오면서 해드리고 싶었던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은 많은데 짧은 시간 때문에 못했어요.
음, 음.
그리고 막 이렇게 공간 자체가 편하지 않고 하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아, 저희들이 방송을 최대한 찍으려고 노력을 하니까 어머니들도 편안하게 하지만 굉장히 촌철살인에 굉장히 중요한 필기를 해서 적어야 될 만한 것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음. 그렇죠.
그죠? 네. 하지만 좀 편안한 분위기로 우리가 방송을 좀 해보려고.
맞습니다. 네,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제 주변에 이렇게 삼십 년 교육 전문가가 찐, 진짜 언니가 됐다, 친언니다.
행복? 친언니다. 아, 친언니, 왕언니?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이모?
왕언니죠.
<laughs>
네네네. 이제 본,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질문을 또 원장님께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특목고를 생각할 때 특목고를 가야 될까? 또는 일반고를 가야 될까?
아, 오늘 주제가 그거죠, 그죠?
네, 오, 사실 오늘 주제가 그건데 선택할, 그러니까 선택을 해서 논리적으로 가야 된다 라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은 그런 건 정답이 없다, 그런 걸 어떻게 뭐 천편일률적으로 하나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해줄 수 없다, 이런 또 분들도 계세요.
음. 음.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이 부분에 대해서 원장님 또 하고 싶은 얘기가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맞죠.
네.
맞아요. 그게 굉장히 사실은 너무 궁금하시잖아요. 그죠? 근데 많은 경험들, 아이를 아주 디테일하게 봐온 사람들은 그 답이 뭔지를, 뭐 이것도 절대 진리가 될 수는 없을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런데 많은 참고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 저희가 모호하게 답변 드리진 않을 거예요. 사실은 그 원장님께서 사-, 저도 굉장히 놀랐는데요.
<laughs> 네. 음, 네네.
그 이런 저희 그 부산에서 어, 어떤 그 지역에서 일 년에 팔십 명이나 되는 학생들을 특목고에 진학시키고 명문대에 진학시킨다는 거는 사실은 어, 굉장히 좀 쉽지는 않은 일 같아요.
음. <laughs> 네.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요.
음, 네네.
원장님 어떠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근데 저 혼자 한 건 아니고요.
네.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원장님도 <laughs> 하셨고, 우리 팀들이 워낙 열심히 하셨는데, 그때는
네네네. <laughs> 네네네네. 음.
<clears throat>
어, 특목이 굉장히 입시에 유리했을 때예요.
음, 네네네.
어, 특목을 나와야지 대학 입시에 유리했었을 때는 우리가 조금 더 푸시업을 해서 많은 학생들을 보냈죠.
음,
그런데 지금은 특목이 유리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음, 음,
그때처럼 단정적으로 우리가 한 해에 거의 백 명 정도 된 학생을 특목에 보내던 지 않잖아요, 지금은.
음, 그렇죠. 네네.
특목고를 가려고 한다 그러면 아버지까지 오시게 해서 <laughs> 같이 상담을 해요.
음, 음,
과연 어떤 마인드로 이 친구가 특목고를 가려고 하는가. 그다음에 여러 가지 데이터, 성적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분석을 하죠.
음,
그리고 이제 정보 팩트를 알려드리고 선택을 다시 한 번 더 할 수 있게끔 권유를 하거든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왜냐하면 대학에, 네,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디테일하게 혹시 도와주시는 부분일까요?
네. 네. 네, 아니, 그렇게 해야 되죠.
네.
왜냐면은 특목을 선택을 하느냐가 어머니들의 고민이 그거잖아요.
네, 네.
여러 가지, 과연 성적이 어느 정도 돼야지, 그거 질문하실 거죠?
음, 그렇죠. 네네네. 질문 드릴 거예요.
<laughs> 성적 어느 정도 돼야지 뭐 갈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도 궁금하시고 하시잖아요.
<laughs>
근데 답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답을 오늘 드려볼게요.
음, 음.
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돌아보세요.
네네. 그래서 그 부모님들께서는 아직까지 인식이 되신 분도 계시고 또는 또 잘 모르겠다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 처음에는 우선 특목고의 특징 또는 일반고의 특징 또는 어디를 가야 될지, 우선은 일반고와 특목고가 가장 어떤 큰 차이점을 지니고 있는지 그 부분에 또 잠깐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음, 네. 아, 특목의 특징. 음. 네. 음, 특징. 그래, 안 그래도 부모님들이 오시면 이제 학교에 대해서 이제 모르고 오시는 분은 거의 없죠.
네.
이제 거의 알아보시는데 그래도 그 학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고 물어보세요.
음, 맞아요. 그 특성, 네, 특징이 궁금하시더라고요.
특징, 그쵸, 특성. 그 저는 반대로 한번 물어볼게요.
네.
오시면 이거를 물어봐요.
네네.
어머니, 땡땡이잖아요. 땡땡을 데려왔어요. 그러면 땡땡의 특징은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땡땡의 특징.
음,
내 자녀의 특징은 뭔가, 특성이 뭔가, 뭐가 재능이고, 그리고 그 재능을 어떻게 강점화해서 어, 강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부분에, 그 다음에 어떤 거는 자기가 좀 취약한 점인지 이런 것들을 물어봐요.
음,
그러면 본인의 특징이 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사실은.
음,
그 또한 이게 이제 부모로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라 학생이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학생이 어, 내가 과연 맞을까 안 맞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사실은 먼저죠.
음, 맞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뭐든지 나로부터 시작돼야 되는 거야.
네. 그렇죠.
그죠? 음.
그 원장님이 생각하시기엔 모든 정보를 다 있지만 사실은 특목고도 굉장히 좀 여러 종류들의 특목고가 있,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학생의 성향을 박- 듣고 그 다음에 또 설명해 주시는 또 그렇게 조금 섬세한 부분도 사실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네. 네. 네. 음. 네네. 학- 특목고가 뭐 과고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외고, 국제고도 있고, 그 다음에 자사고도 있잖아요.
네네네.
광역단위 자사고, 그 다음에 지역자사, 아, 전국 단위 자사고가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음, 너무 다양하죠. 네.
네, 그런 학교들 중에서도 수시에 강한 학교, 그 다음에 정시에 푸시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은 오늘 영상에서 굳이 다 말씀을 안 해도 다 알고 계실 걸로 생각하고 또 궁금하신 게 있으면 개인적으로 이제, 그 아니면 학교를 따로 저희가 설명을 하는 그런, 어, 영상도 뭐 찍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거는 질문, 저도 사실은 개인적으로 질문을 좀 많이 받아요.
음.
특목고가 아무래도 선발된 인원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뭐 대학, 대학 결과도 좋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일반, 일반고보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조금 더 뭐 시너지가 날 것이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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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또 이런 또 얘기도 있기도 하고, 또 일반고에서도 뭐 굉장히 또 본인만의 독보적인 존재로 잘하면은 뭐 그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지 않느냐.
음. 네네. 음, 음. 음, 음.
또 이런 또 여러 가지 견해들이 있어요.
네네. 네, 네.
또 원장님 그 부분에서는 어떻게 <laughs> 생각하실까요?
네네, 맞아요. 그 궁금하죠?
네. 네.
계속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걸 물어보시거든요.
네네네.
특목고에 가면, 어, 아니죠. 그냥 일반 학교에 가면 얘가 지금 의지가 좀 박약, 의지박약이야.
음. 그렇죠.
그래서 뭔가 안 될 것 같아.
네.
그래서 뭔가 좀 어머니들 소위 말하는 빡센 데 넣어야지 따라갈 것 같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그 동기부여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거든요. 맞죠? 그런 생각하시고 계신 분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no no예요. 어, 어떤 부분에서 no no냐면은 동기부여를 밖에서 찾으려고 한다?
음,
아닌 것 같아요. 내재화된 동기가 있을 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음, 음,
아, 그 학교에 가야지, 빡센 학교에 가야지 이 어떤 시너지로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어진다면 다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
나한테 내재화된 동기를 만들어 놓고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보다 사실은 나 스스로 어딜 가든 나 스스로 공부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특목 가면 힘들 수 있어요.
음, 그렇겠네요.
왜냐하면 거기는 이미 준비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에 온다고 보셔야 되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정말 제가 싫어하는 어디 가서 깔아주려고 가느냐.
음, 그렇죠. 맞습니다. 네,
뭡니까 아이들한테 그 고귀한 존재들을 깔아준다니.
그렇죠. 뭡니까? 네네네. 네네네.
<laughs> 그, 그런데 중요한 건 정말로 그렇게 시샘말로 깔아주는 학생이 될 수도 있어요.
특목고 나빠요. 네. 음, 그렇죠. 네네네.
음, 그런데 진짜 아이들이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데 중요한 거는 어, 나의 내재된 동기부여가 있느냐, 이제 그거를 살펴보셔야 되고, 아, 여기 가서 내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바람으로 가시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아, 그렇죠.
네.
이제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희가 좀 파악을 하고 어떤 특목고 갈지 말지를, 네네.
그런 시너지에, 그런 빡센 시너지에 기가 눌려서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런 힘들을 수도 있겠네요.
네.
자, 그럼 조금 더 현실적인 문제로 들어가 볼게요.
음, 음.
특목고를 내가 선택할 건지 한 일 번고 선택할지에 대해서는 중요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적이 돼야지 내가 이런 또 판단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이 되느냐가 좀 궁금하고, 또, 또 한, 한 걸음 또 한 단계 더 나가 볼게요.
네네. 아, 성장. <laughs> 네. 네네. 네네. 음.
나가보면은 어, 특목고를 가게 되면 아무래도 내신 성적에서 등급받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생각이 그냥 기본적으로 들 수 있고, 일반고를 가게 되면 아무래도 특목고보다는 내신 성적 받기가 좋을 것이다라는 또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네네네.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원장님께서 조금, 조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중요한 거를 말씀드릴게요.
네, 네. 성적이 도대체.
끄지 마시고 <laughs> 정말 중요한 얘기 해드릴게요.
네. <laughs> 음, 네네.
아무도 얘기하지 않은 거. 저는 왜 이런 얘기를 안 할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현재 중학교에서 뭐 구십칠 점을 맞는다, 구십팔 점 맞는다 이것보다 특목에 가서 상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 삼 등급 정도, 이 등급이 십일 퍼센트잖아요.
음, 음, 그렇죠.
한 이 점 오 등급, 삼 등급 정도 안에 들 수, 이십 퍼센트 안에 정도 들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시고, 그거는 아, 나가 혼자서 개인적으로 모르겠다 그러면 이런 네, 다니는 학원이라던가 이런 곳에 물어보면 되겠죠.
음, 음,
전과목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문이과가 통합되었다라고 하지만 언수, 외탐 정도 과목에서 어, 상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되어지면 저는 무조건 푸시라고 봅니다.
그렇죠.
안 갈 이유가 없어요.
음, 안 갈 이유가 없다.
네, 그 학교에 가, 왜냐하면 수시에서요.
아, 네네.
특목이라도 사 등급, 오 등급을 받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음,
특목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막 한 육 등급이야, 오 점 오 등급 이상이야 이러면 아, 난 완전히 정시 파이터가 될 거야 이러거든요.
음, 네네.
그럼 학교 분위기 좋으니까 정시로 가요. 근데 가장 어중간한 친구들이 가장 많은 친구들, 특목에서 한 삼 등급에서 사 점 오 등급 이상의 삼, 사, 오 등급 사이 친구들이 수시를 가려고 하니 자기가 원하는 학교를 못 가는 거예요.
음, 음, 네네. 아, 그렇겠네요. 네네네.
아시겠죠?
네네.
자기는 땡땡 학교를 가려고 이 학교를 온 게 아니에요. 이렇게 빡센 학교를. 그래서 원하는 학교는 이 학교인데 그 학교에서는 내 내신으로 삼, 사 등급에서는 안 받아주는 거예요.
음,
심지어 뭐 사 점 오 등급 정도에서 고삼 때 올라가서 담임선생님께 물어보면 너 이래가지고 부산대도 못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면서 막 울면서 오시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그게 사실이에요.
아, 그럴, 그럴 수도 있죠. 네.
사실. 그러니까 수시로는, 수시로는.
저도 사실은, 네, 원장님들 동의하는 부분이 사실 특목고를 가게 되면은 우선은 기본적으로 비곡, 비교과 또는 그 본인의 어떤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챙겨 받을 수 있고 또 한 번의 기회가 또 더 있잖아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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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런 것도 궁금해 하시죠.
그러니까 수시도 한 번에 아주 잘 챙겨 받으면서 기회가 있고 또 정시에서도 또 그 선발된 인원들하고 경쟁 속에서 하는 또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특목고가 아무래도 좀 장점이 아무래도 좀 많아 보이거든요.
음, 아. 네네네네. 네네네. 음, 음, 네네. 그렇죠. 네네. 음, 음, 네. 아, 비교과 영역에서도.
비교 영역에서도.
맞아요. 또 그것도 메리트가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비교과 영역에서 특목고가 굉장히 비교 우위를 점했어요. 여태까지는. 그런데 현재 지금 굉장히 입시제도가 많이 바뀌고 있고, 비교과를, 어, 네, 비교과에 에, 적는 그 자율, 자율활동, 봉사활동, 동아리활동, 진로활동 그 활동 자체가 줄긴 했어요.
음. 진로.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오해가 있는데 그 활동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글자 수가 굉장히 축소되었거든요. 축소되어졌어도 독서가 중이 때부터는 아예 안 실거든요. 독서란이 없어져요.
음, 음, 네네네네.
그렇지만 독서를 안 해도 되느냐 아니에요. 독서를 자기가 전공하고자 하는 과목은 특히 어, 교과서에서 심화 발전된 독서를 하고 그걸 교과 담당 선생님이랑 여러 가지 어, 교류를 하면서 라포를 쌓고 하면서 세특 과목, 세특이라는 항목에 넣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이런 과목, 이런 이런 독서를 하면서 더 뭐 이렇게 심화된 어, 학습을 하고 있는 학생이다라고 써주실 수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네네.
근데 학생들은 절대 비교과가 줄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선생님의 업무가 줄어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적어야 되는 정량적인 양이 줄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 특목이 굉장히 이렇게 차려놓은 밥상이 많잖아요.
음, 음, 그렇죠.
동아리도 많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이 써주시고 막 제일 마지막에 담임선생님이 써주시는 행동 특성 발달 상황이라는 게 행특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천자였단 말이에요. 그거를 천자를 막 이렇게 막 다크서클 짜면서 다 써주셨어요.
<laughs> 네네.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은 한 뭐 이백 자, 삼백 자 써주셨단 말이에요.
음, 네네네.
근데 그게 반으로 확 줄었어요. 그, 그게 가장 반으로 확 줄었지만 나머지 것들도 양적으로 되게 많이 줄여놨거든요.
아,
그러니까 일반 우리들이 인문계 선생님들이 충분히 해주셨던 그 정도 양으로 줄었어요.
음, 아.
그러면, 어, 특목이 옛날에 굉장히 누리던 그런, 네, 그럼요.
굉장한 차이가 지금은 많이 좀 완화됐다라고 보여지겠네요.
그렇죠. 어, 많이 이제 줄었죠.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 있어서는 비교과 자체가 줄어들었다라고는 보시지 마시고요.
음, 음,
선생님들이 이렇게 업무는 줄었다는 거는 사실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교과가 우리 학교가 굉장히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음,
이런 이제 특목고의 메리트가 떨어졌다고 보실 수가 있죠.
음, 음. 그렇구나.
어.
아이고, 이거 진짜 중요한 말씀이네요.
음.
네.